한국 최초로 화엄경 해설집을 낸 무비스님이 있다. 어렵다고 느껴지던 화엄경을 일반 불자들이 알기 쉽게 해설한 책이다. 그가 어렸을 때 할머니 손을 잡고 절에 갔다가 같은 또래인 동자승이 고려말 야운스님이 지은 자경문을 외우는 것을 듣는다. 삼일수심은 천재보요, 백년탐물은 일조진이라. 3일 동안 마음을 닦으면 천년간 모은 보물과 같고 백년 동안 욕심으로 모은 재물은 하루아침에 먼지처럼 사라진다라는 의미이다. 이 구절을 듣고 발심을 내어 출가한 계기가 되었다 한다. 외무일물내요 거역공수거라. 올 때 한 물건도 없이 왔고 갈 때 역시 빈손으로 간다. 자재도 무련지어든 타물에 유하심이리요. 자기 재물에도 연연할 것이 없는데 남의 재물에 어찌 마음을 두겠는가. 만반장불거요 유유업수신이라.
이리저리 모은 것도 가져가지 못하고.
오직 지은 업만이 몸을 따라가네. 삼일수심은 천재보요, 백년탐물은 일조진이니라. 3일 동안 마음을 닦으면 천년간 모은 보물과 같고 백년 동안 욕심으로 모은 재물은 하루아침에 먼지처럼 사라진다. 귀에 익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는 뜻의 공수래공수거. 재물을 탐하기보다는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훨씬 가치가 있다는 교훈을 주는 명구이다.
우리 인생은 두 가지 큰 속박에 항상 눌려 있다.
하나는 물질의 제약으로 인한 생활고이고 또 다른 하나는 정신적 갈등으로 인한 인생고이다. 생활고를 벗어나기 위한 돈도 정직하게 열심히 벌고 바쁜 가운데 기회를 찾아서 인생고를 벗어나기 위한 마음 수행도 적절히 병행하는 것이 현명한 인생살이라고 생각한다.